안녕하십니까. 경희대한방병원 한방재활의학과의 정원석 교수입니다. 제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로봇을 만들거나 가구 같은 것 만들고 고치고 하는 것들을 되게 좋아했는데요. 재활의학과 영역에서 보는 근골격계나 신경계 질환들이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방재활의학과에 지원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는 병원에 오시는 이유는 병원에 오지 않기 위해서 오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근골격계 질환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이 증상에서 회복하고 질병에서 회복해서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그 과정들이 다른 질환에 비해서 훨씬 더 용이하게 가능한 파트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지 않으셔도 스스로 관리를 하시면서 고통에서 벗어나서 하시고 싶으신 것 일상생활로 복귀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절식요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음식을 조절한다는 뜻입니다. 많이 먹어서 생기는 몸의 문제를 치료하는 방법으로 음식을 조절한다 라고 한마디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많이 먹어서 생기는 문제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비만뿐만이 아니고 대장 그리고 간에 부하를 주는 것입니다. 음식 자체도 우리가 처리해야 될 화학물질인데요. 음식이 많이 들어오고 음식과 더불어서 다른 여러 가지 화학물질이 들어왔을 때 그것들을 영양소로 분해해서 저장하거나 변환하거나 독이 있는 물질들을 해소하는 것들은 간이라는 뜻인 거죠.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올수록 간의 부담이 커지고 손상이 생기고 간에서 해소하는 데 사용되는 자원들이 소모가 되고 그것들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활성산소라고 하는 독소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런 것들이 온몸에 퍼지면 염증을 만들기도 하고 세포의 노화를 만들기도 하고 다양한 몸의 문제를 만들 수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문제가 생기면 바로 전문가를 찾아가는 게 지혜로운 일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SNS를 통해서 굉장히 많고 정확한 건강 정보들이 손쉽게 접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는데요. 그러한 건강 정보만 가지고 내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지를 판단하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한 게 많습니다. 잘못 판단하셔서 잘못된 진료과를 찾아가신다든지, 잘못된 약을 스스로 구해서 드신다든지, 민간요법을 찾으시다든지 개인의 판단에 의해서 치료를 결정하시는 부분이 많은데요. 틀리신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를 찾아서 정확하게 어떤 상황인지 판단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정확한 치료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식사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나오는 여러 가지 환경오염과 새롭게 개발이 되는 식품 첨가물들, 공장에서 나오는 가공식품들, 그런 것들 때문에 몸의 면역계가 민감해지고 예민해지고 염증이 생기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진료를 할 때 되도록이면 환자분이랑 대화 많이 하고 환자분 말씀 다 들어드리려고 하다 보니 이제 친하게 지내는 환자분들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 중에서 이제 제일 기억에 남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한 분은 2009년도에 처음 오셨던 할머님이셨습니다. 미끄럼틀 앞에 서 계시다가 아기가 미끄럼틀 내려오면서 발로 이렇게 할머니를 친 거죠. 허리 쪽에 협착증이 있으신 상태에서 이제 디스크가 또 터져가지고 다리 쪽에 힘도 빠지고 많이 아파하셨던 분인데, 그분 한 달 정도 치료하시고 통증도 많이 가시고 다시 걷는데 지장 없게 되시는 분인데, 그분 지금도 계속 오십니다. 손주라고 하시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할머니 그러면서 또 이렇게 치료도 하고 10년 넘었죠. 그분이랑 알고 지내면서 그분 남편분 돌아가셨을 때도 모든 상황들 알고 이렇게 뭐 장례식장 같은 것도 소개해드리기도 하고 진료 외적인 부분들도 이렇게 좀 도움을 드리게 되면서 많이 친해진 케이스였고, 이제 그분이 좀 많이 기억에 남고요. 한의사가 되면서 가졌던 마음가짐이 환자를 도와줄 수 있는 의사가 되자 였었고요. 마음으로 다가가는 의사가 되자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대학병원에 근무하다 보면 좀 어려울 때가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평생 환자분들을 도와주는 자리에서는 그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 기왕 도와드릴 거 가장 좋은 걸로 도와드리자 하는 마음도 가지고 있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진료, 결국 그 진료가 우리나라 최고의 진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과 그것으로 환자분들을 제대로 잘 도와드렸으면 좋겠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사 면허 받으면서 세웠던 목표는 일가를 이루는 거였죠. 학문적으로 일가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정립한 의학 이론과 의학 술기가 하나의 완결된 카테고리를 이루어서 그게 후배들과 제자들에게 이어져서 하나의 큰 흐름을 이루는 것이라고 할 때 일가를 이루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정년하기 전에 제 속에 있는 내용을 정리해서 책으로 만들어서 좀 남기고 싶다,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고요. 환자들한테 갖는 생각은 마음이 따뜻한 의사로 기억되고 싶어요. 물론 의사로서 기본적으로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지만, 잠깐 만나서 내 병을 치료해준 의사보다는 마음이 통하는 의사, 정말 진심으로 나를 대해준 의사, 삶에 위안이 될 수 있을 정도로 큰 도움이 되는 의사, 그 정도로 저를 받아들여 주신다면 굉장히 큰 기쁨이고 후회가 남지 않는 의사 생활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